네, 헤라님, 캠프 데이비드에서 한미일 삼 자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여러 가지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헤라님은 이 정상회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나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바이든이 자기의 재선을 위해서 <laughs> 꾸민 프로그램이다.
꾸민 계. <laughs> 네.
그러니까 근데 모두 다 좋게 어, 일본의 기시다 총리나 우리 윤 대통령도 조금 면이 서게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면서 사실 실질적으로는 자기가 이번 재선에서 트럼프를 이겨야 되니까 뭔가 업적이랄까 공을 쌓아야 국민들한테 나 이렇게 했다 보여줄 거 아니야.
네. 음. 음.
왜냐하면 한미일 공조에서 제일 이득 보는 건 미국이야.
네.
우리나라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큰 실익은 없고 이런 거지. 지난 정권 때 너무 친북을 해서 그 반작용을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너무나 미국을 경원시하니까 많은 국민들이 성조기를 든 태극기 부대가 나타난 이유가 그거야.
음. 음. 음.
두려운 거야. 이러다가 미국이 우리 버리고 어, 북한하고 친해졌는데 북한은 육이오 때 우리 자다가 남침한 애들 아니야. 갑자기 공격해서 먹어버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두려움에 육이오 겪은 세대가 성조기 들고 그랬잖아.
음.
그리고 북한이 이제 계속 도발하고 하니까 국민들이 두려워하니까 그런 마음도 가라앉히고 어, 한미 공조를 단단하게 하면 그리고 일본까지 더해서 한미 공조를 좀 더 협력을 강화하면 그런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조금 불안감을 내리려고 한 건데 살짝만 그냥 미국과 기존대로만 친하고 그거보다 조금 더 지난 정부보다는 조금 더 우호적인 상태, 그 상태로 그냥 끌고 가도 북한이 우리를 도발할 때 미국에서는 안 막아줄 수 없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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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가 공산화가 되고 뭐 북한한테 먹힌다는 일이 있을 수가 없어. 국력으로도 많이 차이가 나지만 그렇게 되면 미국 쪽에서도 지금 중국하고 패권 싸움 하는데 하나도 도움될 게 없지. 북한과 중국이 뭐 거의 같은 공산국가인데, 그치?
네.
그래서 공산화를 막으려고 자기들이 우리나라를 뭐 엄청 사랑하고 좋아해서 그랬다는 것보다 우리의 우방을 해준 거 감사하지.
네.
하지만 자기들의 이익에 의해서 움직이는 나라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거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고 우리가 아무리 그한테 잘해도 미국한테 잘해도 자기들의 이익에 도움이 안 돼.
음.
이 나라가 뭐. 그러면 베트남 버리듯이 그냥 버려서 공산화 되든 말든 신경 안 쓸 거야.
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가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이미 함부로 할 수 없어. 굉장히 전략적으로 요충지거든. 그래서 도와줄 수밖에 없는데 살짝만 우호적으로 갔어야 되는데 너무 크게 간 거야. 거기다가 일본까지 같이 끌어들여서 한 게 사실은 내가 윤 대통령한테 쓴소리 한 번 한 적이 없잖아. 왜냐하면 우리 국민이 뽑았고 아주 큰 잘못 아니면 내가 우호적으로만 얘기했지. 근데 지난번에 일본하고 가까워지고 친일행보 할 때 그때 큰 소리 치고 버럭버럭한 게 처음이야.
음.
왜냐하면 너무 두려움이 없이 행동하시니까. 본인이 두려움이 없는 거야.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행보를 그렇게 빡 하는데 그거는 본인의 고집으로 봐야 돼. 대통령이 내가 옳다고 해서 국민한테 내 의견을 강요하면서 따라오시오 이렇게 하면 교만이에요.
음.
오 년짜리야. 국민이 뽑아준 대통령의 권력은. 오 년 후에는 회수할 건데 국민의 마음을 이해하고 국민의 마음을 따라가는 쪽으로 가야지.
음.
그리고 어떤 한 개인의 마음이 국민의 마음보다 더 옳고 더 정의롭고 더 맞다고 생각하는 게 교만이야. 왜냐하면 집단 지성이거든, 국민은. 한 사람의 마음이 아니야.
음.
여론은 무수한 사람들의 마음의 합이야.
네.
그래서 더 훨씬 옳아요. 개인이 보면 좌파가 생각할 때 옳은 거랑 우파가 생각할 때 옳은 거랑 다르지 전혀.
음.
근데 자기들은 옳다고 우기지, 그치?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관점이 다른 거야. 근데 그런 모든 관점을 모은 합, 합이 여론이야.
음.
집단 무의식의 지성이란 말이야. 훨씬 더 진리에 가깝게 가 있는 의식이야, 그 의식이.
음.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따라가야 되고, 그런 국민의 집단 지성까지도 어, 다 뒤집어서 끌고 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완전히 본래랑 하나 돼. 완전한 선각자 아니면, 깨달은 사람 아니면 불가한 거야. 에고가 남아있을 때는 자기가 안전하고 안 다치려면 따라가야 되고, 또 그게 맞아. 근데 그 친일은 우리 국민의 대다수 육십, 칠십 퍼센트가 반대하고 있고, 또 하나 일본 측에서 되게 적극적으로 나오고, 일본 측에서 과거에 어떤 그런 걸 다 뿌리 뽑고 지금도 우리랑 친하게 지내려고 하고 우리를 도발하지 않는 입장에 있으면 국민의 마음도 서서히 변해.
네.
하지만 일본이 계속 어떻게 하고 있어? 교과서 왜곡하잖아. 아직도.
독도 문제도 그렇고요.
독도 문제 계속 얘기하잖아. 그리고 후쿠시마 수산물 사달라고 그러고 자기들 원하는 대로 해달라고 계속 하잖아.
네.
이런 상태에서 그걸 그만두지 않겠다고 계속하겠다고 하는 상태에서 친하게 지냈는데 그거 다 들어주기 전에는 진짜 친할 수가 없는데 국민이 그걸 누가 용인해.
음.
그리고 아무리 우파 국민도 독도 주는 거 원하지 않을걸?
아우, 절대 안 되죠.
절대 안 되지.
네.
그건 매국노지 진짜로.
네.
나라 땅을 팔아면. 그러면은 그게 안 되는 상황에서 그냥 겉으로만 그거는 모르는 척해. 걔가 맨날 호시탐탐 우리 집에 뭐 훔치려고 하는데 친하다고 그래. 근데 비밀번호는 못 가르쳐 주겠어. 네가 훔칠까 봐. 그럼 친구야? 이런 식인 거지. 뻔할, 뻔한 결말이야. 그래서 그때 버럭버럭 한 거였거든. 그래서 일본까지 그걸 끼워 넣어서 이렇게 하면 일시적으로는 두려움이, 근데 일시적으로도 두려움이 안 내려가. 왜냐면 댓글을 보세요. 처음에 한미일 공조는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강한 안보. 그래서 국민의 정서를 안정시켜서 국민을 편안하게 하고, 그건 좋아요. 국민의 마음이 편안할 때 나라가 태평성대거든.
네.
근데 국민이 편안해졌냐고. 여우 피하려다 호랑이 만나는 격이에요. 우리가 지금 전쟁의 위험 때문에 그거 가라앉히려고 한미일 동맹했는데 이제 전쟁의 위험을 <laughs> 더 느껴.
음.
왜냐하면 지금 중국이 대만 먹으려고 하고 미국 중국이 갈등하고 있고 그런 것에 전부 우리가 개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고 있는 거야.
음.
그렇다고 해서 한미일 동맹을 했는데 중국이 대만 도발하는데 우리가 아니 모르겠다 우리는 이럴 수 없는 거 아니야. 개입해야 돼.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 현 상황이 지금 남의 문제를 개입할 때가 아니야.
우리 코가 석잔데 지금.
우리 코가 석자에 지금 이렇게 전시 상황이라고.
네.
근데 동맹에서 거기에 개입을 하는 자체가 국민들이 오히려 북한만 위협적으로 느끼는 국민한테는 안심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어떤 중국에 대해서도 위협적으로 느끼고.
음. 잠재적인 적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그 중국하고 척을 지고 어떻게 보면 미중 패권 전쟁에 우리가 괜히 끼어들어갖고 가만히 있어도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데 새우가 끼어든 격인 거야.
음. 네.
그리고 그런 남의 나라 싸움까지 우리가 개입해야 될 처지가 될지 모른다고 지금 댓글에서 되게 두려워하는 국민이 늘잖아.
네.
그러면 처음에 목표랑 다른 거야. 처음에는 안보를 튼튼히 하고 국민의 마음을 전쟁의 불안함에서 두려움을 가라앉혀주겠다고 시작했어. 근데 그걸 그냥 북한만 봤어. 북한만 위험한가? 중국도 위험하고 미국, 일본도 알고 보면은 맨 밑바닥에서 위험한 거야. 그렇잖아?
네.
그걸 보면 몰라. 개인끼리도 엄마 아빠도 자식을 죽이는 세상이야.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고 어제의 적이 오늘 친구가 되고 그런 거야.
네. 그래서 그걸 간파해서 그런지 중국이 슬슬 이제 한국에는 종용의 시그널을 보내면서 이렇게 하고 있죠.
음. 근데 중국은 걔들은 망할 거야. 왜냐하면 미국은 그래도 어느 정도 금도라는 게 있거든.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얼마나 문재인 대통령이 굴욕외교했어.
네.
중국 몽을 꿈꾼다.
네.
어, 그쪽은 대국, 우리는 소국 거의 납작 엎드렸는데도 우리나라 기자 폭행하고 알기를 우습게 알아. 자기들한테 납작 엎드리면.
네.
그리고 딱 봐서 경제력이 자기보다 못한 나라는 그냥 막 무시하고. 요즘 들어 미국하고 싸우니까 조금 이렇게 제 유화적인 제스처를 하지만 갑질이 대단하잖아.
음. 네.
그래서 기업한테 와달라고 굽시거릴 때는 언제고 지금은 막 정치적으로 마음에 안 들고 보복해서 기업들이 떠나고 있고. 음. 대가리가 아주 떨어지는 지적 장애아 수준이야 중국은.
음.
그런 나라랑 가까이에서 어, 척을 질 필요가 없어. 내 말은 그 막 싸우고 그렇게 척을 질 필요는 없지만 절대로 가까이에서는 안 될 나라 중에 하나가 또 중국이야.
음. 음.
그렇게 하니까 아주 짐승성의 에고가 너무 세니까 음. 어떤 나라도 중국을 좋아해. 전 세계인이 제일 싫어하잖아.
네.
그 이유가 있는 거야. 그래서 중국이 그렇게 아무리 발언해봤자 니들 자기들은 고쳐야 되는 거고.
음.
내 말은 그렇다고 해서 한미일 동맹을 굳건히 할 필요는 없단 얘기야. 음. 불가건 불가원이야. 불에 너무 가까우면 타 죽는 거야. 너무 뜨거운 사랑을 하다 헤어지면 칼부림 나잖아. 애증으로 막 얘 애인 죽이고 이게 그런 거야.
네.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되는 거야. 외교 관계를.
음.
그걸 무시하는 원칙이지. 그래서 오히려 지금 전쟁에 두려움을 더 올라오게 하고 있고.
음. 자신의 의도랑은 정반대.
정반대로 가고 있잖아. 너무 가까우면 내가 뭐래. 검수 완박 하려고 하다가 지금 완전 검사 세상이 되듯이 이번에는 거꾸로 북한이 위험하다고. 지난번 너무 친북한 거를 그걸 굉장히 두렵다고 하면서 공산화 될 거라고 하면서 너무 친미로 가니까 이번에는 거꾸로 전쟁의 위험을 피하려고 하다가 더 가까이 가는 거지.
음. 음. 네.
오직 최선을 다해서 안보를 지키려고 하다가 안 되면 유사시에는 우리가 지키겠다는, 목숨 걸고 나라 지키겠다는 마음이 있으면 살아나는 거야.
음.
육이오 때도 살아났고 우크라이나가 그렇듯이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든 전쟁이 아련히 일어나서 피하려고 하면 그렇게 지난번도 전쟁 피하려고 해서 북한하고 그렇게 가까워진 거 아니야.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전쟁의 위협을 더 느낀 거야.
음.
너무 친해지니까 김일성 만세, 김정은 만세 이지랄하고 어, 서울 시내에서 이렇게 하고 막 친북 단체들이 일어나니까 국민이 얼마나 무서워. 그래서 성적이 나타난 거 아니야. 근데 이번에는 미국 쪽으로 가까이 가니까 이번엔 다른 전쟁의 위협이 오잖아.
네.
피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살면서 전쟁이 나면 우리가 지키겠다. 이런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지금 너무 간 거야.
음.
그래서 오히려 위험이 높아졌고 일본에 대해서도 그것 때문에 이번 정권이 엄청 부담을 지게 됐잖아.
음.
툭하면 친일 매국노 소리를 계속하고 그런데 일본에서 우리를 도와주고 공격을 안 하면 모르니까 계속 독도 영유권 주장 여전히 하고 있고 아사히 신문 같은 데서는 헛소리로다가 그렇게 가짜 기사 막 내고 후쿠시마 오염수를 조기에 방류해달라고 촉구했다 막 이런 소리 하고 그러니까 고립을 자처하고 있는 거잖아.
네. 네, 네. 음.
정부가. 그러니까 내가 그것 때문에 이제 화가 나서 버럭버럭한 거지. 그래서 이번에 이 데이비드 캠프도 큰 의미를 둘 건 없어요.
음.
뭐 트럼프가 대통령에서 돌이킬 수 없게 어, 만들었다.
하려고 했다.
그 말이 돼. 에휴, 되지 않는 거예요. 사람 마음이 변하면, 사람 마음이 변해도 깨지는 건데, 뭐 영원의 대통령 권력이 세 나라 다 조금 이따 바뀔 건데, 그럼 그 사람의 생각이 바뀌는 거에 따라 국민의 마음이 바뀌어야 그래서 완전한 협력이 되는 거야. 국민의 마음이 바뀌어서 일본 없이 미국 없이 못 살아. 그리고 막 서로 좋아하고 그럴 때, 특히 일본과 그럴 때 대통령이 바뀌어도 국민의 뜻을 거역할 수 없으니까 계속 좋은 거지. 오 년짜리 대통령의 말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나라가. 그래서 국민의 마음이 돌이키지 않은 이런 정상회담, 이거는 뭐 불보듯 뻔한 거고, 스탠스를 자꾸 중립을 취해야지. 그리고 대통령실도 이번 정부는 국민이 바보가 아니거든. 이미 댓글 읽어보세요. 어떤 게 우리의 이익이고 어떤 게 지금 빼앗겼고 실익이었고 이런 게 다 나와. 국민은 더 이상 무지하지 않아. 그리고 외국 영자신문 다 읽고 외국에서 나오는 어? 외신 보도를 다 보는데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해?
네.
그렇잖아.
네.
숨바꼭질 할 때 엉덩이랑 다 나오고 타조처럼 모래 쳐박고 나 없다고 그러는 격이야. 그게 어리석은 거야.
음.
국민을 어리석게 보면 자기들이 개돼지, 어리석은 국, 국민보다 더 어리석은 개돼지 정치인이 되는 거예요.
그 대통령실이 약간 국민의 수준을 모른다고 생각했던 게 그 기사에서 보니까 이거는 한미일이 동맹이 아니다. 그냥 협의만 하는 것이다라고 했는데 이게 뭔가 앞뒤가 말이 안 맞는 얘기를 하죠.
안 맞는 거지. 동맹이 아니라서 언제든지 의무가 아니니까 파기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그 전에 어떤 기사는 또 아 그게 아니라 완전히 트럼프가 돼도 역전이 안 되게 변하지 않는다.
네. 변하지 않는다.
이 한입 갖고 두 말을 해서 자꾸 국민을 요 때는 요 말 쓰고 저 때는 저 말.
음.
뭡니까? 정치인들은 왜 그래? 보수는 굳건하게 움직이지 않는 그런 안정감이 있었는데 이게 안정감이 없네, 이번 정부. 그거 좌파들이 하는 짓 아니야. 이 말했다 저 말했다 기억이 안 난다고 했다 안면인식 장애라고 했다. 누가 생각이나. 그 말을 들으면 보수는 안정감이 있고 지키는, 그래서 국민이 보수가 정권 잡아 안정적인데 이번 정권 불안하게 만들잖아. 안보를 지킨다고 했다 안보가 더 불안하게 만들면 어떡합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도 분명히 북핵 위협의 상황이 오니까 굉장히 두려우셔서 이런 선택을 하셨을 것 같은데 뭔가 네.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적당하게 가는 걸 못 하신 거야. 적당하게 해야 되는데 어 미국에서 막 강하게 이끄니까 그냥 이게 오 하고 딸려가는 거지.
네.
그리고 미국 같은 강대국이 막 자기한테 손을 내밀고 하니까 이런 느낌이 있는 거야. 남자들은 다.
음.
동네 <laughs> 형 중에 힘이 세고 돈 많고 권력 있는 형이 어 야 술 한번 먹자. 거절 못하는, 처음에는 막 너무 좋아.
네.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이 사람이랑 손을 잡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손을 잡았다? 잡았는데 점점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는데도 딸려가는 거야. 만나자고 하는데 싫다고 못하는 거야.
음.
버림받을까 봐.
근데 이제 일각에서는 경제적으로 우리가 돈 받는 것들이 있다.
음.
무슨 통화 관련된 문제라든지 기술적인 협력이라든지 윤석열 대통령 옹호하거나 이런 분들은 그것만을 내세우면서 모른다.
음.
외교에 대해서 모른다.
음, 그렇지.
이런 분들도 계세요.
어떤 외교를 할 때 이익만 보거나 손해만 보는 일은 없는 거야.
음.
이익도 보고 손해도 보는 거야. 그걸 정확하게 알고 가자 이거야. 근데 그 이익이 있으니까 그러겠지. 바보야, 그치? 경제적으로도 조금 더 우리한테 도움 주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뺏기는 것도 있겠지.
음.
그치만 어쨌든 너무 가까워지면 이익보다 손해가 훨씬 많고 그때 완전히 잃고 빼앗긴다는 거야.
음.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려서 좀 이렇게 중심을 잡고 가야지.
음.
무조건 한미일 동맹 강하게.
그죠?
그래서 막 억지로 나중엔 딸려가게 되고 이미 조금 딸려가는 형세야.
음.
이번 데이비드 캠프에서 미국이 한국이나 일본을 들러리 세운 느낌을 난 지울 수가 없어.
네.
그냥 바이든 대통령만 너무 좋아.
혼자 너무 신나셨어요.
혼자 좋아. 자기 이제 재선의 발판이야. 이렇게 나토 비슷한 단체를 동북아에 구축한 자기의 성과를 자랑해서 재선하려고. 그런데 그냥 들러리 쓰고 이용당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거지. 어, 그걸 그냥 황공하다고 강대국이 우리를 이렇게 해줬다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음.
그리고 나 인정받았다고 이러면 안 된 거야. 이용당하는 대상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을 유념해서.
음.
그리고 대통령은 그 역할을 하는 중심에 있기 때문에 원래 장기나 바둑 둘 때도 훈수 두는 사람이 더 정세를 정확하게 봐요.
네.
귀를 여셔야 돼. 그래갖고 참모진들 얘기 듣고 그동안에 외교를 많이 했던 음, 그런 외교의 역사에 한 삼십 년, 사십 년 우리나라 외교 역사를 아는 사람들과 충분히 토의를 하고 앞으로 신중하셔야 되지.
음.
그렇게 급진적으로 그냥 개인이 아닌데 대통령인데 신중하게 이렇게 행보를 하셨으면 하고 바랍니다.
음.
어쨌든 우리나라가 잘 돼야 되니까 더 이상의 안보 불안이나 이런 건 없어야 되니까 신중하게 조금, 그리고 국민의 마음이 이렇게 위로받을 수 있게 언사를 내주시고 대통령실에서는 그렇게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하지 말고 어떤 게 이익이 있고 어떤 쪽은 조금 불안하다 정확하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정확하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조금 위험한 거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 어떻게 다 이득이 돼. 인생에 그런 건 없는 거예요. 좋은 게 있으면 굳은 게 나쁜 게 있거든.
네.
그걸 다 국민은 알아. 그치? 근데 안보가 더 소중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런 거 뺏기는 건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차라리 해주는 게 시원해.
음.
근데 국민을 바보 호구로 아는지 그리고 왔다 갔다 하고 말을 내고 이 자체가 이미 신뢰를 정권이 잃는 거니까.
정확한 사실을 브리핑해 주셨으면 하고 바라고, 어쨌든 우리 국민의 마음이 바뀌어야 되는 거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 지금 외교가 문제가 아니지. 우리 국민이 위협을 받는 게 지금 북한이야? 아니면 일본이야? 아니에요. 지금은 우리 자신이야. 우리 내국인이 더 무서워. 흉기 난동 성폭행 때문에 지금 북한이 우리 국민 죽인 거 한 명도 없어.
네.
이번 정권 들어서서. 일본 때문에 희생당한 거 하나도 없고. 우리 국민이 우리 스스로 지금 서로 죽이고 있다고.
네.
그래서 대통령께서는 외교에 지금 거기에 신경 쓸 때가 아니야. 내치가 엉망이야. 장갑차 하나 도심에 갖다 놨더니 이번엔 공원에서 그러잖아. 공원에 갖다 놓으면 계곡에서 할 거야. 어떡할래. 그리고 어? 저 교사들 다 지금 난리 났어요. 교사 애들이 막 칼 들고 흉기 난동하고. 마음 공부를 도입 안 하면 이렇게 돼. 어떻게 할 건데? 뭘로 할 건데? 장갑차를 다 깔어? 교실까지? 제발 좀 얘기 들으세요. 정치권에서. 어차피 이번 정권이 안 들으면 다음 정권은 듣게 돼 있어. 국민들도 깨어나게 돼 있어. 마음 공부 시켜서 그 마음으로 자기 가해자 봐서 스스로 가해자 마음을 조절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으면 국민들이 이렇게 미친 국민들이 나타날 거야. 흉기 난동범이. 이렇게 가해자 마음을 함부로 쓰는 국민 때문에 또 선량한 피해자의 국민이 나타나고, 내치가 지금 더 시급해요. 그런 외교보다. 외교 가서 데이비드 캠프를 아무리 얘기해도 우리 국민은 뭐가 무서워? 지금 북한보다 흉기 난동범이 더 무서운 거야. 그렇잖아? 음, 그래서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적을 갖다가 어떻게 할지를 고민을 안 하고 일어나지도 않는 전쟁에 대비한다고 어, 외교에 너무 집중해서 그거 쓸모없는 거예요. 내치에 힘을 써야 될 때예요. 이번 정부는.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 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국회의원 수 축소를 위한 헌법 및 관련 법령 개정에 관한 청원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여섯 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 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란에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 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